어머, 어머, 웬일이야. 우리 아들이랑 헤어지자.
어머니 죄송해요. 저 그 사람하고 못 헤어지겠어요.
뭐야? 이 기집애가? 아! 웬일이야, 웬일이야. 저 흰옷 얼룩 어떡할 거야, 저거. 커피는 어떻게 지우지? 진짜 맞는 건가? 음, 안 되겠어. 내가 직접 확인하러 가야겠어. 생활 속 꿀팁을 찾아 떠나는 알려줘 박기자. 작은 얼룩으로 세탁소에 가기에는 조금 아깝고 그렇다고 집에서 빼자니 방법을 모르겠고. 자, 그래서 오늘은요, 집에서 손쉽게 세탁할 방법을 알려주실 전문가님 모셨습니다.
얼룩빼기 전문가 박영입니다.
그 얼룩마다 지우는 방법이 다르잖아요.
그렇죠.
혹시 집에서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얼룩별 빼기 꿀팁이 있을까요?
음. 중성세제, 그 다음에 탄산수로 뺄 겁니다. 중성세제하고 같이 배합을 하는 겁니다. 일 대일로. 커피 얼룩을 묻은 자리에다가 바릅니다. 십 분이나 방치해 놨다가 충분히 침투가 됐을 때 손으로 주물주물 하면은 커피 얼룩이 백 퍼센트는 안 없어지더라도 거기에서 충분히 이렇게 처리가 될 수 있습니다.
커피를 이용해서 헉, 어머나, 묻었어요, 볼펜이.
음, 볼펜.
요렇게 옷에 볼펜이 묻었을 경우 어떻게 하나요?
볼펜의 그은 자리에다가 충분히 발라놓고 카바를 씌운다든가 못 안 입는 위에다 덮을 겁니다. 화장지를 한 장 깝니다. 볼펜이 먼저 화장지에다가 스며들게 하기 위해서 까는 거예요. 그 다음에 청소기를 켜는 거죠. 톡톡톡 쳐주면은 거의 빻습니다.
배고프지 않으세요? 아, 저도 이렇게 배가 고프거든요. 요 식빵을 먹는 데 쓰는 게 아니라 립스틱 자국을 쓰는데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예.
살살살살 이렇게
예.
계시고요. 이거 좀 부탁드릴게요. 이거 안 돼요.
네, 이거는 바쁘신가 봐요.
드세요, 식빵을. 오, 알아주시는구나. 어떻게 하셨어요?
운동화를 보니까 뭐라고 말을 할 수가 없네. 아, 이 운동화를 제가 세탁해 드리겠습니다.
네. 예. 네.
십 리터의 물을 준비합니다. 중성세제당 백 씨씨, 베이킹소다 한 스푼 넣을 거예요. 충분히 섞은 다음에 솔이 있으면 솔로 살살살 닦으면은 훨씬 잘 닦입니다. 제일 또 중요한 게 있습니다. 운동화에 빨고 나서 탈수를 정확하게 안 하고 그냥 말리면은 누렇게 변질이 됩니다. 헹굼을 할 때 구연산 한 스푼을 꼭 녹여서 탈수는 못 쓰는 수건에다가 돌돌 말아서 탈수기에다 이으면 됩니다. 예.
봄옷을 또 넣어야 되고 뭐 겨울옷도 정리를 해야 되고 요런데 어떻게 정리를 하고 보관을 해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렇죠. 예. 자, 트렌치 코트라든가 코트라든가 의류 종류는 에, 한쪽은 비닐이지만 한쪽은 어, 부직포로 되어 있는 것들은 어느 정도 통풍이 되기 때문에 그렇게 먼지가 타는 거를 생각한다 하면은 그렇게 하시는 게 좋고요.
네.
장마철에는 옷을 농에다 여놓지 마시고 한 번은 내놓으신 게 좋습니다.
요 꿀팁 꼭 기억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기억해야 됩니다. 꼭.
오늘 얼룩별 제거부터 옷 관리 꿀팁까지 알려드렸는데요. 이제 간단한 얼룩 정도는 집에서 빼실 수 있겠죠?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인천시 유튜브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꼭 부탁드려요. 여기요, 여기 보세요.
고생하셨습니다, 기자님. 예, 안녕히 가시고요.
왜 그러세요? 아니, 저, 저 신, 신발 이러고 가요?
예, 예, 우선 요거 슬리퍼를 신고요. 그거는 이틀 후에.
가요?